<clears throat> 아니, 안녕. 야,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아. 뜨거워. <laughs> 엄청 뜨거워. 야, 일본 지진 때문에 걱정들이 많은 가운데 걱정하지 마. 그런 곳에 있지 않으면 되는 거야. 알았어? 그 주변에 있지를 마라. 위험 지역에서 빨리 벗어나라. <laughs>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지. 위험 지역에서는 항상 가까이 있지 마. 벗어나. 그런 지역을 벗어나라. 여행이나 가지 않고. 여행도 못 가? 여행 좀 가고 그래 봐. 어? 여행을 가면서 세상도 좀 보면서 그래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저 태양. <laughs> 햇님들 안녕. <laughs> 햇님이야? 햇반이야? <laughs> 어쨌든 수고들 많이 하고. 내가 오늘도 얘기하지만은 지진이 난다 그러면은 여기 건물들이 있잖아. 어? 여기 건물들이 있잖아, 이렇게 다. 그 여기도 이렇게 도가니가 있고 <laughs> 땅이 있고 다 그래. 조심해야 될 건물. 그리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집안, 이 상하수도, 여기 수준이 구덩이야, 구덩이, 상하수도. 이거 구멍이야, 구멍. 이거 홀이라고. 여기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어. <laughs> 뭐를 갖고 니들이 헤어나려고 그래? 어? 뭐, 누가 뭐 꺼내준대? 봐봐, 건물. 이게 기우뚱, 기우뚱, 기우뚱 했으냐, 어? 이렇게 넘어오고 그럴 수가 있는 거야. 걱정이 많으면은 태산도 움직여. 그래서 일찍 간대. <laughs> 걱정하지 말고. 예, 위험하면 위험지역에서 벗어나는 게 제일 좋아. <laughs> 그래서 저 일본에서 저기 요번에 찍힌 그 영상 보니까 땅이 이렇게 그냥 볼록볼록 나와서 하는 거 있잖아. 그거? 액상화 현상 처럼 된 거. 그 일본 액상화 현상에 의해서 땅이 이제 <laughs> 춤을 추는 거야, 파도처럼. 응? 대한민국에도 그런 게 있어. 그런 곳이 있어. 대한민국에도 그런 곳이 있어, 결국엔. 일본만 <laughs> 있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에도 그런 곳이 있다.
일례로 이제 이쪽 위쪽 저기, 어? 온천수 나오고 하는, 어? 옛날. 그리고 이쪽 저기 수원시에서 여기가 절벽 있고, 지하수가 엄청 몇백 미터까지 물 지역이야. 수원이 그냥 물도시야, 물도시. 물도시인데 여기가 이제 딱 그 온천이 나온다. 온천이 나온다는 건 뭐야? 땅속에 뜨거운 게 있다는 거야. 땅속에 뜨거운 저기가 화산이 있겠지. 마그마가 있어. 그 저기 화산, 이 수원이 전, 어? 화성 행궁이라고 해서 화성 행궁이라고 해갖고 그 저기 시커먼, 어? 그런 것도 흘러나오고 그러니까 아, 위험해, 위험해. 그렇죠. 화산도 터질 수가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화산이 아니야, 뭐야 이거. 이 땅 이 모양이야. 어? 이 모양으로 되는 땅덩어리. 울긋불긋 해갖고 옆으로 그냥 막 쓰러지고 있는 거. 이거를 뭐라고 설명할 거야? 응? 설명은 뭐 설명을 해. 그냥 눈 뜨고 봐. 아, 이런 게 있구나. 그러면서, 그럴 수도 있어. 야, 처음에 공사할 적에 이거 일자로 쭉 그 수품 보고 수직 보고 다 하면서 짓는 거야. 깔고 도로 불르고 그걸 깔아. 근데 갑자기 이제 물이 오고 뭐하고 하면서 뚱이뚱이 하고, 어? 뭐 다니고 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근데 왜 그럴까? 그런 게 있어 하면서 돼 있지. <clears throat> 그래서 눈 뜨고 보지 않는 이상에는, 믿음이 별로 안 갈 거야. 그게 인간의 심리야. <laughs> 눈 뜨고 보지 않고 그냥, 어? 그러면서 살고 있는 거. 심리적으로 그렇다는, 이걸 수 있는 거야. 갑자기 그냥 꾹 꺼져서 다리, 발목 부상 있고 그러면 안 되잖아. 얘는 또 여기 왜 세워놨냐? 여기는 주차 금지 구역이야. <laughs> 딴 데서 오지 않고. 그래도 참 희한해. 거기다 왜 세워놨는지 모르겠어, 난. 희한한 놈이야? 그것도? 주차 금지 구역인데? 희한한 놈이야.
글쎄 조심해라. 그런 내용이. 이건 이제 아스팔트가 이제 노후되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 저 이것도 이제 흔들흔들거리면서. 야, 건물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건물이라고 하는 것도 땅이 흔들흔들거리면 건물도 흔들흔들거리고 영향가가 있어야 되는데 각자 다 달라. 땅이 흔들린다고 해서 뭐, 땅속 어디까지 그러면서 있어볼 수가 있고. 그지? 여기서부터 이제 봐봐. 이렇게 보면 볼록이가 나있어. 볼록이가 왜 나왔을까? 볼록이가. 여기 볼록이가 왜 나왔을까? 볼록이가 돼갖고 있는 거야. 볼록이가 돼갖고 있어. 그래서 대한민국도 그리 안전한 곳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어야 돼. 어? 대한민국도 그렇게 안전한 곳은 아니야. 하면서 있어 보려고 그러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쪽 가면서 느꼈던 거 하나 보여줄게. 내가 그때 지진 났을 적에, 그때 지진 났을 적이에요. 일본에서 지진 났을 적에, 일본 지진이 대한민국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가. 징검다리처럼 가는 거야. 천 사이즈로 기본으로 해서, 여기가 이제 이렇게 해서 이거 절벽지처럼 했죠. 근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저쪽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그래서 그게 꾸불꾸불한 흔적을 내가 보여줄게. 자동차가 왔다 갔다 해서 더 그랬을지 몰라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땅 자체가, 어? 볼록볼록 그럴 수가 있다. 그런 내용이거든. 볼록이가 된다. 그런 내용이야. 그래서 여의도 보면 이제 수평이 딱 져서 움직이잖아. 근데 이제 도로공사를 했어, 누가. 딱 하고 가는데, 도로공사를 하고 가는데, 이 도로가 이제 만만치가 않아. 이상하게.
이렇게 그냥 쭉 올라왔어. 왜 그랬을까? 모르는 거야. 왜 그러는지. 여기도 이제 도로 블록이, 지 맘대로 해서 조기야. 조기가 이제 움직이는 것이야. 음악이 엄청나게 좋아. 음악이 좋아서, 바닥이. 이게 이제 맨 처음부터 이렇게 된 건 아니야. 중간에 이렇게 되는 거야. 누가 음악 켰어? 엄청 좋은데, 누구는 음악이야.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돼가고 있다고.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여기가 이제 그런 곳이야. 음악이 좀 엄청 좋아요. 그래서 여기 한림대 도서관 여기 이제 공사, 응? 작업하고서 있던 트럭이 있었는데, 저쪽에 울렁울렁이가 저게 이제 흔들리는 거야. 차들이 왔다 갔다 해서 그런 것만 아니라, 저 이제 그냥 울렁울렁 그래갖고 땅이 움직이는 거야. 그때쯤에서. 전조증상이 이게 먼저가 나와. 그러니까 지진이 발령이 벌써 일본에서는 그 후에 발령이 났지 몰라도 전조증상인지 뭐 개뿔인지 몰라도 땅이 흔들리는 거. 알 수 없어. 수원시가 지진에 예감한 거지, 민감한 거지. 지금도 이렇게 있어, 이게. 딱 그렇게 보고서. 이제 움직이는 거. 그때 왜 말 안 했냐고? 말하고 싶지 않아서 그랬어. <laughs> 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지진이라고 하는 것도 내가 그때 여기 쫙 지켜보고 있을 적에, 응? 작업지하고 나 방해할 적에 여기 딱 그때 그 시간에 딱 오게 되는 거. 사이즈가 여기서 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다음번에 그 한번 영상을 다 같이 겹쳐갖고 보여줄게. 이것이 그런 놈이라고, 이게 그런 종류의 울렁울렁 약간 미진하게 움직였던 거. 그래, 이게 좀 올라왔잖아. 이제는 올라왔고. 저렇게 이 간격이 나온 건 이게 흔들려서 그런 게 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 내 추리야. 추리소설 내가 잘 쓰거든. 추리소설을. 저쪽에서 이게 움직이는 그때 그 당시 오래전에 일본에서 진 저게 이렇게 보면서 하늘에서 뭐 이렇게 뭔가 그 전에 이제 여기서 있었다. 그러니까 요거는 지진에 나면은 여기가 있나? 그런 보장은 못 없어. 이 수원시가 그 화산구 물지역 하면서 있는 그런 이상한 동네가 될 수가 있다. 그렇게 보는 거지. 그럴 수도 있어. 온천 나와. 온천 지역이야. 아주 뜨끈뜨끈한 온천이, 예, 동굴이, 예, 대한민국에 있어. 흔들리는 거 흔들리는 거야. 그래서 저쪽이 그때 그런 현상이 있었다. 일본 지진 났을 적에. 요번에도 저기 더 그릴까 안 그럴까 그건 어떻게 계측을 해보냐. 멀쩡해야 되는데 저렇게 나왔으니까 나는 몰라라. 그러면서 있어줄게. 제일 중요한 건 뜨거워 죽겠다. 뜨거워.
뜨거워서 금방 또, 응? 땀났어. 그러니까 일본 얘기 너무 하지 말고 대한민국 얘기를 하라고. 대한민국 얘기를. 응? 저 일본 지진 때문에 저 지진을 건 거야.
미니언즈. 야, 잠시만.
아우, 뜨거워.